안녕하세요. 지니 리뷰입니다. 추천 탑 파이브 순위부터 알아봅시다. 자세한 스펙과 리뷰 가격 정보는 더보기 링크 확인해주세요. 이천이십이 필수템 드라이시트 추천 탑 파이브 순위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오 위의 장점은 사용해보고 만족해서 재구매 예정이라는 것입니다. 게다가 은은하면서도 깊이 있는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난다는 것입니다. 오 위의 단점은 두 장 넣어도 냄새가 잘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사 위의 장점은 이중 포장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건조 다 끝나기 전에 넣으면 효과가 더 좋다는 것입니다. 사 위의 단점은 풍부한 향을 원한다면 비추하는 아이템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 위의 장점은 옷에서 향기가 나서 좋고 향기가 좋아서 만족스럽다는 것입니다. 삼 위의 단점은 건조기 망이 끈적해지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이 위의 장점은 향이 은은하게 계속 남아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기분 전환용으로 사용하면 좋다는 것입니다. 이 위의 단점은 상자가 구겨져서 왔다는 것입니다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일 위의 장점은 타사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섬유유연제 효과도 괜찮은 편이라는 것입니다. 일 위의 단점은 라벤더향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상 이천이십이 필수템 드라이시트 추천 탑 파이브 순위였습니다. 리뷰는 역시 지니리뷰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